응답받는 영육 축복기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경배를 받으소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리신 예수님, 경배를 받으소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항상 나를 도와주시는 성령 하나님, 경배를 받으시고 오늘 하루도 나를 이끌어 주소서. 복된 기적의 날 호흡케 하시고 새 힘을 더해 주시니 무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 예수님 보혈로 이 나라와 우리 가정과 저와 가족들을 덮고 바르고 뿌립니다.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보존하시어 오늘도 사단 마귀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출애굽기 8장 15절 말씀. 아멘. 성령님, 우리 모두의 마음을 지으신 주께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실 때 우리에게 늘 부드러운 옥토의 마음을 주소서. 성령님, 우리 마음의 완강하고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우리의 심지가 주님께 견고하게 하소서. 성령님, 우리 마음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잘 섬기게 하소서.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주여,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에 평안과 형통을 주소서. 바룩하바 베셈 아도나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마라나타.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